안녕하세요, 빠닥입니다. 제가 카메라 한 대를 드렸는데요. 바로 DJI 오즈모 포켓2라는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새로운 버전 출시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당근에서 좋은 가격에 올라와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카메라 본품이 있고요. 카메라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마이크가 있고요. 마이크 리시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을 차단해주는 깃털 같은 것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밑에 부분에 거치대 등을 연결할 수 있는 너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광각 렌즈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미니 조이스틱이 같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핸드폰으로 연결할 수 있는 C타입 젠더랑 그리고 아이폰용 젠더가 같이 들어가져 있고요. 요거는 미니 거치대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요거는 충전기인 것 같은데요. C타입으로 2구 충전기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떨어뜨리지 말라고 있는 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본 상태로는 사용할 것 같지 않고요. 밑에 부분은 요걸로 바꿔주겠습니다. 뻑뻑하게 되어져 있어 갖고 이렇게 빼고 충전 단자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껴주면은 딱 소리가 나면서 들어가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홈을 이용해서 이런 거치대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세워놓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조이스틱 같은 게 있는데 이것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에는 micro SD 카드가 포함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따로 샌디스크 128기가짜리를 구매를 해서 껴주겠습니다. 옆부분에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아이폰 유저이기 때문에 이 C타입은 쓰지 않을 것 같고, 아이폰용 어댑터랑 그리고 광각 렌즈는 이쪽에 보시면 케이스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홈이 있는데, 광각 렌즈는 여기에 딱 들어갈 수 있게 되어져 있네요. 이거는 자석으로 되어져 있어 가지고 자, 이렇게 딱 소리 나죠? 이렇게 붙게 되고, 그리고 아이폰용 어댑터는 이쪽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요 젠더는 아댑터는 어디로 들어가냐면은 조이스틱 같은 걸 빼주면은 여기에 이렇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이폰이랑 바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 실행이 되면서 카메라도 조작이 가능하고 그리고 영상도 빠르게 옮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한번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전원을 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옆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셀카 모드로 켜지고, 녹화 버튼 옆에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전면을 찍을 수 있게 켜지게 됩니다. 녹화 버튼 옆에 버튼을 빠르게 세 번 누르게 되면은 다시 셀카 모드로 세 번 누르면은 반대쪽을 비추게 됩니다. 이 짐벌의 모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짐벌 팔로우 모드, 그리고 틸트 잠김, 마지막으로 FPV가 있습니다. 짐벌 팔로우는 말 그대로 움직이면은 짐벌이 그냥 따라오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찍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찍고 싶으면은 왼쪽으로 돌리면은 짐벌이 아래로, 아래로 그리고 위로 자연스럽게 따라 올라옵니다. 이때 한번 다시 눌러주면은 틸트 잠금이 되는데, 이때는 피사체를 한번 인식을 하면은 좌우로 움직이는데, 좌우로 움직이죠. 이렇게 되는데 위아래로 해도 이렇게 이 헤드 부분이 보이시나요? 위아래로 움직여도 헤드는 전면에 고정이 돼 가지고 뭐 셀카 모드로 찍거나 아니면은 빠르게 걸으면서 또는 뛰면서 찍을 때 수평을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FPV는 직관적으로 그냥 찍을 수 있게 돼요. 따라오는 모드가 아니라 그냥 일반 카메라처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리고 밑에 위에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게 되죠. 이렇게 해서 찍을 수 있는 세 가지 모드가 있고요. 녹화 버튼 옆에는 동영상과 사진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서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기면은 동영상, 사진, 그리고 사진 중에서 또 파노라마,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타임랩스도 바로 찍을 수가 있고요. 이때 동영상 모드에서 오른쪽에서 또 한번 가보면은 1080 FHD로 찍을 수 있고 뭐 4K까지 지원이 되고요. 여기 오른쪽에는 FPS는 프레임 수인 것 같습니다. 24프레임은 영화에서 많이 쓰는 프레임이죠. 보통 저는 30으로 놓고 쓸 것 같은데 1080에 30으로 쓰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1080에 30으로 되고요. 녹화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녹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는 그립감은 제 생각에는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고요. 조금 작아서 좀 불편하고요. 손이 아담하신 분들은 이 상태로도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저한테는 좀 작게 느껴지고요. 조이스틱을 움직이려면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멀티 핸들이라고 불리는 이 마이크 리시버를 껴주겠습니다. 이걸 끼면은 이렇게 핸들 연결됨이라고 뜹니다. 이렇게 했을 때 조이스틱도 조작이 편리하고 이 녹화 버튼이라든지 이런 걸 누를 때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돼도 무게가 무겁지 않아요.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 밑에 부분에 이렇게 너트가 있어 가지고 삼각대를 이렇게 돌려주면은 세울 수 있게 됩니다. 이 거치대가 잘 풀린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편하다고 하는데 거치대는 한번 해놓으면은 뭐 움직일 일이 별로 없어 가지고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게 좌우로 좀 많이 좀 꺾이기 때문에 앞으로 하면 넘어가네요. 아, 이게 불편한 게 있네요. 이때는 이렇게 해서 얘가 버텨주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삼각대 부분이 옆면으로 가 있으면서 앞으로 오면은 앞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무게에 따라서 되기 때문에 이때는 앞으로 기울여야 될 때는 이렇게 이게 버텨줄 수 있게 해주는 게 좋겠네요. 그리고 마이크 리시버를 꼈기 때문에 마이크는 전원 버튼을 키면은 바로 인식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어떻게 하는지 몰라 가지고 아직 안 해봤는데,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거 깃털 이거 뭐라 부르죠? 윈드 뭐 커버? 윈드 뭐 쉴드? 뭐 이런 것도 이렇게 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견고하게 껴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AUX 단자도 꽂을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케이스에 한번 넣어 볼게요. 이 케이스에 넣으면은 아까는 여기까지였기 때문에 딱 맞게 들어갔는데 조금 더 나오네요. 조금 더 나오긴 하지만은 뭐 이 정도면은 뭐 주머니 넣고 뺄 때 크게 뭐 불편하진 않고, 아, 여기 또 구멍이 있네요. 이거 아마 봤을 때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는 거네요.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닐 수 있게도 되어져 있었고, 요 정도만 갖고 다니면 될 것 같고, 이 나머지 것들도 마이크도 별로 필요할 것 같지 않아요. 마이크는 한번 이 내장 마이크가 좋다고 하니까 일단 써보고 이 마이크를 쓸지 말지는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작죠? 여기까지 카메라를 하나도 모르는 빠닥이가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봤고요. 내일부터 한번 촬영을 해보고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닥이었습니다.